설춘환 캠퍼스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호나 멘타, 네, 설춘환 교수입니다. 어, 오늘이 십이월 십구일 어, 국토교통부가 열한 시에 예정한 대로 이 차 수도권 주택 공급 계획 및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방안을 아, 발표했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아, 십이월 이십일일자 아, 저의 새로운 경매책, 기존에 이제 경매 개인 레슨 책을 많이 에, 봐주셨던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 이번에 이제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라고 하는 아, 새로운 책을 아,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아, 전 분야에 걸친 아, 좋은 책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에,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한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부동산 경매 책은 딱 그 하나로 에, 끝을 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이 차 수도권 주택공급 계획 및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개선 방안과 관련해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어, 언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수업이 끝나면 곧바로 어, 마곡 임장 또 특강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강서구가 또 상당히 에, 좋은 또 장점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에, 차후에는 음, 마곡, 그 다음에 이제 가양, 네, 염창, 아, 등촌, 네, 또, 어, 화곡, 우장산동, 아, 이런 곳들을 점진적으로 한번 또 임장 특강을 아, 마련해 볼 아, 계획입니다. 어, 오늘 역시 이제 삼 기 신도시, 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어, 광명, 시흥, 하남을 예상했었습니다만, 에, 맞춘 부분도 있고, 아, 빗나간 부분도 있었다. 음. 어, 여러분 삼 기 신도시 네 군데가 일단 확정 발표됐습니다. 가장 큰 곳은 남양주시입니다. 남양주시. 두 번째는 하남입니다. 하남시. 세 번째는 계양구입니다. 계양구. 네 번째는 과천입니다. 과천. 어, 과천은, 어, 과천과 원흥이, 아, 사전에, 음, 자료가 유출되었다라고 하는 이유로, 아, 이번 삼 기 신도시에서 배제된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아, 전격적으로 과천이, 에, 지명이, 아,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남양주나 하남, 또 계양구, 어, 과천 어떻게 볼 거냐라고 하는 점이 있는 건데, 일단 저는, 어, 오늘 발표에서 가장 중요하게 봤던 부분이 그 남양주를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언급을 하면서 아, GTX B 노선에 대한 언급을 얘기한 것이 아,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여러분 GTX A 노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뭐, 어, 예타가 통과되었고 조만간 착공이 될 것으로 보이고, 아, GTX C 노선도 역시 예타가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천이십일 년도 정도에 에, 착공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GTX B 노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예타가 나오질 않았거든요. 에, 예타 면제냐 또는 그냥 예타 통과냐라고 하는 부분만 남은 것 같습니다. 에, 김현미 장관이 남양주시를 언급하면서 GTX B 노선을 언급한 부분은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또 하나, 제가 여러분 GTX A 노선, B 노선, C 노선을 얘기했습니다만 사실 그 중에 한 노선이라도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균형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아쉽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GTX A 노선, B 노선, C 노선은 전부 다 착공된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오늘 발표된 신도시급 네, 네 군데가 발표가 됐습니다만 물론 이제 세 군데가 되고 과천 같은 경우에는 좀 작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위치적으로 보면 여러분 일단은 남양주시가 예, 엄청나게 크죠, 여러분. 남양주시가 예, 일단 어, 오늘 발표된 남양주시가 엄청 큽니다. 일단 아, 남양주 왕숙이라고 하는 데가 있고요. 그래서 남양주시 진접, 진건읍, 예, 양정동 일원이 들어간다. 면적은 어, 총 어, 천백삼십사만, 약 삼백사십삼만 평. 어, 삼백사십삼만 평이면 여러분 엄청나게 큰 거죠. 삼백사십삼만 평이면 에, 일단 위례와 아, 삼송이 합쳐진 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례와 삼송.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분 통상 여러분들이 아, 신도시급 잘 모른다면 백만 평, 에, 그러면 마곡, 백오십만 평, 삼송, 이백만 평, 위례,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볼륨에 대한 느낌이 없다면 지도를 한번 딱 아, 놓고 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부동산 투자에서 여러분 핵심은 아, 지도가 아, 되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상당한 음, 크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 앞으로 이쪽 그 남양주 왕숙이 되면서 어, 저는 주위에 많은 그 인프라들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오히려 어, 남양주 옆에 있었던 뭐 예를 들면 뭐 별내라든지 뭐 다른 곳들에 대한 영향이 저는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남양주 왕숙 에, 근처를 한번 좀 잘 봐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하남시 교산입니다. 하남시 교산 약 백구십육만 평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딱 위례급입니다. 위례 정도의 아, 사이즈. 어, 하남 쪽에 또 그 하남 미사라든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떴잖아요. 예, 그것을 아마 아, 잠재우려고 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네, 하남시 교산. 그러면 하남시 천연동이라든지 교산동, 춘궁동, 예, 상핫 사창동 일원이 예, 전체적으로 하남 예, 교산에 포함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입니다. 사실 약간 좀 음, 뜬금없다, 아, 이런 생각이 좀 음, 들었습니다. 사실 이번에 좀 약간 아쉬운 것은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저희 네이버 카페 예, 설춘환 캠퍼스의 예, 이번 그 개선안이 언급이 되었습니다만 그 지도에서 놓고 본다면 약간 아쉽다. 왜냐면 서울을 놓고 수도권을 놓고 봤었을 때 남양주, 하남, 과천, 계양이 꽂힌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동그라미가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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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혔어요. 그러면 여기는 꽂혔는데 여기는 꽂히지 않았다. 약간 아쉽다. 아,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어, 차후에는 어디가 한번 좀 꽂혀야 될 것 같냐. 개인적으로는 에, 북서쪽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으로 이를테면 일산, 그 다음에 김포, 에, 부천 쪽에서 어, 서울과 가까운 쪽이 아, 되어야, 되었어야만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번에 에, 발표는 균형감이 없지 않았나, 약간 아쉬운 부분이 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마 사실 아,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사실은 어, 최대한 고민해서 내놓은 정책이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고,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런 정부 정책이 나왔을 때 아, 정부 정책이 터무니없다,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건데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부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 결코 머리가 나쁘신 분들이 아닙니다. 저는 아, 이번 정책이 또 상당히 아, 의미가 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울과 수도권에 공급 물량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네, 어, 저는 그런 측면에서 어, 이번 김현미 국토부 장관, 그 다음에 어, 서울시 박원순 서울시장, 그 다음에 박남춘 인천시장, 그 다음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부터 해서 계양구청장까지 아, 이런 어떤 어, 협업, 아, 콜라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본다면 아, 대단히 어, 유의미한 아, 그런 정책이 아니냐, 또 그런 좋은 결과가 아, 나올 것으로 보이고, 사실은 이런 부분이 나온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사실 뭐 어찌 보면 약간 어, 투기 세력들이 있다는 거죠. 예, 지금도 뭐 집으로 장사를 해서 얼마를 얼마를 벌겠다. 물론 뭐 자본주의 시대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 그것이 꼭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사실은 제가 이제 예전에 그 경기도시공사에 계신 분들을 상대로 이제 강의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어, 좀 약간 아쉬운 것은 지금의 이십 대, 예, 또는 이제, 에, 대학생 졸업하고 사회, 어, 초년생, 월급쟁이들, 삼십 대 초반, 어, 이런 분들이 사실은 내 집 하나 갖는 것이 아, 꿈인 사회, 이런 것을 우리가 좀 같이 에, 해줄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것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어느새 큰딸 아이가 대학교 삼 학년인데 이 친구가 어, 조만간 졸업을 하고 어, 사회에 이제 첫 발을 내딛고 할 때 정말 이제 자기 집 하나 정도는 가져야 되지 않느냐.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여러분 어, 사회 초년생들 또 월급쟁이들한테, 나이가 어린 월급쟁이들한테 뭐 대형 저택을 주자는 게 아니잖아요. 예, 최소한 어, 소형 평수의 아파트 정도는 하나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줘야 된다. 당연히 그걸 공짜로 줘서는 안 되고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 이를테면 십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그런 집을 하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러한 발표들이 저는 계속 지속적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어, 보는 겁니다. 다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약간 아쉬웠던 것은 남양주, 하남, 과천, 어, 계양 좋았는데 에, 북서쪽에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아쉬운 점. 그러나 아, 앞으로 지속적으로 아, 나올 것으로 어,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이번에 그 중소규모에 대한 택지 위치도가 여러분 또, 어, 함께 나왔었는데요. 어, 그 중에서 보면 부천 역곡이 약 오천오백 세대, 어, 엄청나게 크게 잡힌 거죠. 성남의 낙생, 그 다음에, 어, 고양의 탄현 삼천 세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어, 많은, 어, 부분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도봉구의, 어, 성대 야구장하고 광운역세권에 약 사천백 세대 정도 역시, 어, 대단위. 그 다음에 동작구의 환경지원센터 일대 약 천구백 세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색역세권 이천이백 세대, 서울 강서구의 군부지 천이백 세대, 그 다음에 동부도로사업소 이천이백 세대, 마지막으로, 어, 서남물재생센터 유유부지 이천사백구십 세대, 여기가 이제 마곡 위에 있는, 아, 그런 쪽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북부간선도로 입체화 천 세대, 뭐 이런 부분들까지, 어, 전체적으로, 아, 이번 음, 대책의 대, 대책은 상당히 좀, 어, 공급에, 에, 많은 우선을 주었다. 다만 공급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에 맞는, 어, 교통망도 함께 주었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약 삼십 분 거리, 그 다음에 자족도시, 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아, 그런 발표가 아니었나, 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에, 우리나라 실물 경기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이제 오늘, 어, 내일, 어, 연준의 기준금리가 발표될 것으로 보이고, 에, 아마도 이제, 어, 기정사실화 된 것 같습니다. 약 이 점 오 퍼센트가, 어, 될 것으로 보이고 내년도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올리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도, 아, 듭니다. 내년도 한국 경제 실물 경기 어떻게 될 거냐. 여러분 집을 너무 그 어떤 투자의 수단, 투기의 수단으로만 좀 보는 것은 약간 아쉽다. 네, 물론, 아, 한두 채만큼은 똘똘한 부분도, 아, 필요합니다만, 예, 사실은 우리가 여러분 의식주만큼은 누구나 쉽게, 예, 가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여러분도 공감대를 형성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도 마찬가지고, 예, 후대, 예, 젊은 친구들도, 아, 잘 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 또 이런, 아, 양적인 어떤 공급도 중요하지만, 아, 질적인 어떤, 어, 삶의 질이 달라지는 그러한 또, 어, 도시를 만들어 보는 것은 또 어떨까? 어, 아무튼, 어, 십이월 십구일, 네, 오늘, 어, 저희가 이제, 어, 신도시 등, 어, 대규모 택지 개발과 관련된, 에, 정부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하여튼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잘 한번, 음, 봐주시고 또 그런 쪽이 차후에 어떻게 또 발전되고 개발되는지 이런 부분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 일단은 즉각적으로 아마 오늘 발표된 지역의 근처에 중개업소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아, 많은 어떤, 아, 흐름에, 에, 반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어떤 지역은 조금 더, 어, 좋은 점이 많았다. 또 어떤 지역은 조금 좀, 아, 아쉽다. 어, 지역의 주변에, 아, 가격을 좀 떨어뜨릴 것 같다. 뭐 이런 지역도 아예 없지는 음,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나, 어, 우리는 시장을 제대로 읽는 게, 에, 중요하고, 사실 여러분 막, 어, 집 사라, 집 사라, 집 사라, 어, 돈 된다, 돈 된다. 사실 이런 것들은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또 집값이 폭락한다, 폭락한다, 또 팔아라 이런 것도 사실 맞지 않는 거고요.
사실은 에, 부동산은 또 특히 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는 누구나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는 아, 그런 좀 세상은 또 아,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맞지 않지만 어쨌거나 저의 십이월 이십일일자 음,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라고 하는 새로운 신간, 그 다음에 일월 달에 발표되는 어, 누구나 쉽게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동산 어, 투자 상식 특강책을 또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정말 아, 살만한 대한민국, 그죠? 네, 그래서 어, 기회가 된다면 저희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는 일월 달에 어, 저희 이제 경매 소액실전반, 네, 그 다음에 세종대학 특강, 그 다음에 강사반, 또 경매 기초반 이런 것들을 아, 다각적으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경험하는 것도 어, 중요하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살면서 네, 경제적인 또 부가 중요한 나라 또 대한민국입니다. 또 부인하긴 어려운 거니까요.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투자도 열심히 하고 직장도 잘 다니면서 좋아하면서 잘한 일 하면서 더욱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되시길 바라겠고요. 어, 뭐 이게 끝은 아니지만 이천십구 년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설춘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